아멘. 우리 이십삼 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좋은 땅에 뿌렸다는 듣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달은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건 육십 배, 어떤 건 삼십 배가 되니라 하시더라. 아멘. 씨 뿌리는 비유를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씨 뿌리는 비유를 예수님은 천국에 대한 비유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이 천국 말씀이라는 뜻이 뭘까요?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삶을 지옥 같은 삶을 천국으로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이 교회 안에서 성도들의 영이 되고 생명이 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됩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에 막연하게 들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달지 못할 때는 이랬습니다. 여러분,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여러분 사실은 예배당에 나와서 헛수고입니다. 왜냐하면 깨달아야 그 깨달음을 가지고 믿거든요. 깨달음을 가지고 순종하거든요. 깨달음을 가지고 회개하거든요. 그래서 믿음의 삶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 매일매일 심어가는 삶입니다. 우리가 땅이 있다면 땅에다가 씨를 뿌리면 시간이 지나가면 거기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텃밭이 있으면 고추를 심기도 하고 상추를 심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집안에서는 이런 어, 농작물을 씨를 뿌려놓으면 시간이 지나가면 다 열매를 맺는 겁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왜 우리가 나와 있는지 아십니까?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씨를 뿌려야 됩니다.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모자람, 우리의 연약함. 제가 어제 어떤 성도님을 이 저를 만나자 그래서 제가 어제 성도님 만나면서 왜 궁금했어요. 왜 저를 만납니까? 라고 물으니까요. 아, 목사님 같이 식사하고 싶습니다. 제가 그분에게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새벽에 나오라고. 왜 부탁했냐면요, 그분이 해야 할, 그분이 해결할 문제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내가 아침에 나와서 심으십시오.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데 있어 여러분이 심는 게 없으면 거두는 게 없습니다. 잘 심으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으로 살아서 이 땅의 삶도 하, 내가 힘들구나 하면 이거 천국 말씀이에요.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이 회개가 참 중요합니다. 이 마음이 마치 밭과 같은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어떤 상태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 무조건 일 순위입니까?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 마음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아요. 이 마음이 이 돌밭에 뿌리는 것은 돌, 돌밭이죠. 길가에 뿌렸다. 돌밭에 뿌렸다. 그 다음에 가시떨기에 뿌렸다. 좋은 땅에 뿌렸다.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님 앞에서 여러분 마음을 자꾸만 확인해야 돼요. 우리가 아무리 뿌려도요, 내 마음밭이 잘못되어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게 열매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일 순위가 아닙니다. 영원한 영순위입니다. 영순위. 일 순위는 바뀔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일 만나도 바뀌면 안 됩니다. 마귀가 우리의 삶 가운데요, 공격하면요, 이 변명이나 합리화시키기 시작하면요, 우리는 그게 거의 천재가 됩니다. 하나님, 내 이 환경인데요, 내가 이런데요. 여러분, 그 환경을 누가 아름답게 하십니까? 주님이셔요. 누가 복되게 하셔요? 주님이셔요. 누가 열매게 하셔요? 주님이셔요.
나를 떠나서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을 떠나서 뭐 해요. 돈도 벌고 일도 하고 다 하지만은요, 나중에 시간이 어느 정도 딱 지나가서 계산하면요, 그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때 있는 것처럼 보여. 여러분, 기도할 때 내가 주님에게 주님, 어, 주님의 뜻을 우선하고 살아가는 여기에 뒤로 물러서면 안 됩니다. 분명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언제나 여러분을 인정하지 말고 주님을 인정하십시오. 마음이 그겁니다. 지금 기독교인들이 마음이 안 되는데 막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무속신앙입니다. 무속신앙. 얼마나 많은 기독교인들이 무속신앙 갖고 있는 거예요. 어제 다른 교회 다니시는 분이 우리 교회 기도하러 올라오셨어요. 그 기도하러 올라오셔서 내가 기도하러 오는 게 얼마나 반갑습니까? 그럼 자기는 그 용산교회가 바로 앞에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 자기 다니는 교회는 저 멀리 이제 저기 안동 저 용, 저 멀리 있지만은 저 송현 쪽에 있지만은 에, 내가 기도할 교회는 성곡교회다 하고 낮에 시간 남으니까 올라오고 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나인데 목사님, 성령께서 내 마음에 주는 것을 거부할 때 저는 손해가 많은 걸 느꼈습니다. 어제 그 간증을 하더라고요. 어떤 일이 성사되려고 다 계약이 됐는데 주님께서 자기보고 기도를 하라, 올라가라 하더래. 기도하라. 너 왜 기도 생각 안 하지? 그렇게 하지. 아무리 바빠도 기도하라. 그런데 자기가 좀 바쁘다 싶어서 기도를 포기했대요. 그 성사된 일이요, 그대로 깨져버렸다는 거예요. 주님은 죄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시다, 이런 얘기하더라고요. 목사님, 성령께서 내 마음을 감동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면 내가 이, 내가 내 임의로 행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래서 기도하러 올라와가지고 어제 이제 기도하고 가시더라고요. 여러분, 성령이 여러분이 주신 마음을 거부하지 마세요. 여러분 육이 살고 싶은 대로 살지 마세요.
여러분, 시간이 있으면 내 믿음이, 나 자신의 믿음을 어떻게 보완할 것이냐, 내가 만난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어떻게 이 사람들의 믿음을 심어줄까? 우리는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 제일 중요한 연구과제입니다. 어떻게 믿음을 심어줄까? 어떻게 믿음? 좋은 땅이 중요합니다. 여기 씨를 뿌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좋은 땅입니다. 길가의 땅. 그래서 세상이 계속 세상 가치가 우리의 삶을 계속 밟고 지나가는 게 길가 땅 아닙니까? 계속 세상이 온통 세상 생각밖에 안 합니다. 여러분, 우리 천국을 바라보고 사셔야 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사셔야 됩니다. 여러분, 하루 동안에 영적 전쟁이 얼마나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어제 영적 전쟁이 일어나는 걸 느꼈다면 여러분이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어제 하루 동안에 보이지 않게, 야, 영적 전쟁이구나. 이게 하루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가치를 따라 이렇게 쓰나미처럼 싹 밀려가 버리면 그거 못 느껴요. 내가 믿음으로 살겠다 하면 끊임없이 부딪혀오는 수많은 생각과 수많은 내 삶의 일들이 있습니다. 그걸 믿음으로 풀어가야 합니다. 믿음으로 봐야 합니다. 어제 뭐 제 가족 얘기지만 며느리하고 이 잠깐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성경적으로 이렇게 며느리가 하는 얘기를 풀어해 주었어요. 풀이해 주었습니다. 풀이해 주니까 내가 볼 때는 한 시간 가까이 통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며느리가 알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내가 이렇게 얘기해 줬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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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고맙죠. 말씀으로 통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고마운 거예요. 여러분, 혈과 육으로 계속 만나지 마세요. 말씀으로. 여러분, 너희 안에 이 마음 품으라 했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려고 자꾸만 애쓰십시다. 우리는 백 퍼센트 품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아침에 기도할 때 우리 기도 중요한 제목은 주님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해달라고. 이 가시떨기, 좋은 땅, 돌밭, 우리 마음이에요. 좋은 땅이 아니면 내가 주님의 뜻 앞에서 내 삶에 내 마음에 마치 이렇게 갈아엎어져야 됩니다. 예배 때마다 여러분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의 마음이 갈아엎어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전하는 저는 전하면서 제 마음이 갈아엎어져야 되고요. 듣는 여러분은 들으면서 이 마음이, 말, 마음이 갈아엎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믿음의 생활은요, 일생을 사는 거 아닙니다. 하루를 일생으로 살아야 됩니다. 하루를 아무렇게나 보내지 마십시오. 하루가 실패하면 일생이 실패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의 영적 전쟁에 승리하셔야 됩니다. 이 아침에 우리는 첫 단추를 끼웠어요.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는 우리 마음을 확인해 보십시오. 우리 마음이 어느 쪽으로 기울어지고 있는가. 그래서 계속 입을 열면 계속 세상이 빼어나죠. 그게 길까요? 돌밭은 환난의 박해나 어려움이 오면 넘어지는 겁니다. 어려움이 오면 넘어져요. 가시떨기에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 이것 때문에 항상 신앙생활이 흔들흔들합니다. 좋은 땅, 좋은 땅은요, 좋은 땅은 완전히 갈아엎어진 땅입니다. 그래서 어떤 씨를 심어도 그 좋은 땅에서 뿌리를 내리고 결실을 맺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오늘 아침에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뿌려야 될 씨가 있습니다. 첫째는 내 마음의 땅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마음의 땅을 갈아엎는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지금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이십니다. 주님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선택은 여러분이 할 몫입니다. 둘째로 내가 욕심을 기도하지 말고요. 하나님의 부족한 것, 모자란 것, 이것을 주님 앞에 구하십시오. 하나님 인도를 구하십시오. 이렇게 자꾸만 말씀을 따라 이렇게 심게 심어나가면 내가 먹고 살만하다 싶으면요, 하나님 욕심 부리지 않게 해달라고 하다 보면요, 하나님은 필요한 것을 언제나 더하십니다. 내게 주어진 삶을 감사로, 여러분 이 하루를 감사로 충만하게 채우십시오. 주님 참 감사합니다. 건강과 직장과 일터와 사업장과 가정과 내가 살아가시는 삶의 모든 영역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고백하십시오. 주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사람 만날 때 어떻게 만날까? 고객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할까? 직장 가서 어떻게 일할까? 내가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할까? 주의 선하신 손으로 인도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미혹과 그리고 어, 여러분 유혹하는 손길에 이끌지 말고 여러분이 진리 안에 올곧게 서서 이 하루를 주님의 손 붙잡고 갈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